안녕하세요. 장위동 스마트 일 등 부동산 대표 이채윤 공인중개사입니다. 요즘 서울의 대규모 재개발 지역인 장위 뉴타운이 뜨겁습니다. 특히 장위 십 구역은 새로운 아파트 이름을 선정하려고 그 단지의 정체성을 고민하고 있는데요. 시어머니가 집 못 찾아오게 하려고 이름을 어렵게 짓는다는 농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구십 년대 평균 사 점 이 자였던 아파트 이름은 최근 열 자에 육박할 정도로 길어졌습니다. 왜 이렇게 이름에 집착할까요? 오늘은 장위 십 구역 입주민들이 꼭 알아야 할 아파트 네이밍의 경제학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아파트 이름은 곧 돈입니다. 한국부동산 분석학회 연구에 따르면 인지도 높은 브랜드로 이름을 바꾼 단지는 주변보다 거래 가격이 평균 칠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신촌 그랑자이가 마포 그랑자이로 개명한 후 이 년 만에 매매가 구억 원 넘게 올랐고, 마장동 금호 어울림이 왕십리 금호 어울림으로 이름을 바꾸자마자 실거래가가 일억 오천만 원이나 뛰었습니다. 이름 하나가 수억 원의 자산 가치를 결정짓는 셈이죠. 그렇다면 좋은 이름은 어떻게 지을까요? 핵심은 pet name입니다. 브랜드 앞뒤에 단지의 강점을 강조하는 애칭을 붙이는 건데요. 건설사들이 작명 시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이 주변 환경입니다. 장위 뉴타운의 중심 입지를 강조하고 싶다면 센트럴을, 북서울 꿈의 숲 같은 녹지를 강조하고 싶다면 포레나 파크를 붙이는 것이 정석입니다. 최근에는 래미안 개포 루체 하임처럼 빛을 뜻하는 이탈리아 루체와 집을 뜻하는 독일어 하임을 섞는 등 외래어를 조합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소비자들은 부르기 조금 어렵더라도 차별화된 고급 브랜드명을 훨씬 선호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단순히 유행을 쫓아 행정구역과 맞지 않는 지명을 무리하게 넣으면 지자체에서 반려되거나 소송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을 바꾸려면 소유권자 사분의 삼 이상이라는 동의 이상의 동, 사, 소유권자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라는 까다로운 절차가 필요하고 브랜드 소유권자인 건설사의 승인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장위 십 구역의 입지적 실체와 브랜드 전략이 얼마나 조화를 이루느냐가 성공의 관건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이제 단순한 주소를 넘어 입주민의 자부심이자 신분을 대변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장위 십 구역의 가치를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멋진 이름이 선정되길 기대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장위 십 구역의 새로운 이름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